안녕하세요, 사이클티비 이석주입니다. 오늘은 마빅팀 창단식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과장님.
네.
네네. 아, 먼저 이 팀 창단식 하기 전에 이 마빅 씨씨유 휠셋, 지금 씨유로 바뀌었죠?
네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네, 씨유 휠셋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 좀 듣고 싶은데 어떤 휠셋인가요?
아, 네네. 이 씨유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마빅에 생산하는 여러 그 wheelset 중에 가장 초고가의 어, 고성능의 어, 아주 단단한 사십 밀리미터 그, 어, 올라운드 wheelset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보면은 여기 빨간색으로 에스에스씨라고 마크가 있는데 이건 어떤 마크인가요?
예, 예. 아, 예. 마빅에서 special service course라고 하는 그, 어, 소위 이제 도요타와 렉서스 같은 개념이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예.
제품이 이제 기획이 되고 생산이 되는 것까지, 어, 좀 다른 공정을 거치는, 어, 고성능 wheelset의 카테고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게 이천 킬로미터마다 유지 보수를, 유지 관리를 좀 해야지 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귀찮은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지 지금 유지 관리를 잘 할 수 있나요?
예. 네. 네네. 네네네네. 네. 고성능 wheelset인 만큼 저희가 이 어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능을 꾸-, 꾸준히 유지하기 위한 어, 저희가 메인터넌스 유지의 어떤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
네. 아, 네네.
사실은 이천 킬로미터가 이제 정확하게 지켜지는 거를 저희가 요구한다기보다는 저 잦은 어떤, 어, 서비스라든지 어떤 oiling, 그 다음에 이제 유격 조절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유에 가지고 있는 이제 고성능의 그 느낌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더 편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러니까 자동차로 따지면은 이제 엔진 오일을 주기적으로 바꾸듯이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해주는 게 더 오래 쓸 수 있다.
네네네. 예, 맞습니다.
좋게. 네, 아, 그런 거군요.
예. 네네네.
아, 그리고 이제 뒤에 보니까는 아, 이, 이게 이제 로우 림으로 카본 wheelset인데 이건 어떤 wheelset인가요?
아, 예, 맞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 저희가 이제 시리움 프로카본 에스엘이라는 상품으로 이제 tubular, clincher 두 가지가 이제 생산이 되는데요.
네.
아, tubular 같은 경우에는 초경량입니다. 그 천백팔십 그램 정도의 무게를 자랑하고 있고, 어, 가격대는 이백만 원 후반대로 그 좀 더 이제 소비자들께 이제 다가갈 수 있는, 어, 상품으로 새로 디자인돼서 나왔습니다.
네네.
네, 본인 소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마빅팀 팀장 이우섭입니다. 올해 십육 년 마빅팀 파이팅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빅팀 김수지라고 합니다. 어, 마빅팀 이천십육 년에 돼서 너무 영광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올해 진짜 우연치 않게 마빅팀에 입단하게 되어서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마빅팀의 김미소라고 합니다. 어, 작년에 마빅 ambassador에서 올해 마빅팀까지 활동하게 됐는데요. 올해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마빅팀 안민정입니다. 즐겁게, 재밌게, 안전하게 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마빅팀 유주영이라고 합니다. 좀 더 이천십육 년, 십육 년에도 좋은 퍼포먼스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